안녕하세요, 퀼릭입니다. 자, 오늘은 메이플 스토리를 해볼 건데, 메이플 스토리가 저번에 말했듯이 포켓 메이플 스토리로 모바일로 나왔다는 걸 말했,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게 정말, 아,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벌써 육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그 메카닉을 방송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카이저로, 카이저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근데 카이저가 되게 좋긴 한데 너무 근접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제가 별로 안 쓰는 캐릭터인데, 그래서 둘 다 좋은데, 어, 그래서 그냥 메카닉으로 들어가셨으니까 메카닉으로 할게요, 그냥. <laughs> 조금의 잡음이 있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려요. 왜냐면 지금 저녁을 먹고 있으신 우리 가족분이 있기 때문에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잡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무기를 장착하지 않았을 때는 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제일 잘생긴 것 같죠? 어? 뭐 왜 캔디? 음, 아, 골드석. 팔려라, 팔려라, 빨리 팔려라. 왜 안 팔릴까, 나? 자, 무엇을 하나 팔려, 팔아볼까요? 이것을 하나 팔아볼까 겁니다. 이걸 팔아볼까? 아, 이거 써야 되네, 이제. 하하하, 써야겠네요, 이제. 가자. 자, 일단은, 어, 마을 귀환 주문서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아, 다 처치해주면서 길을 만듭니다. 이제 웬만해서는 지지 않습니다. 제 캐릭터가 이제 워낙 강해졌기 때문에 해적이 됐어요, 해적. 완전히 해적이죠, 이제. 웬만해서는 이제 혼자 죽지 않아요. 때리고 죽죠, 다. 자, 이렇게 한번씩 쏴주면서. 근데 여기는, 여기에는 볼릿 제한이 없기 때문에 메카닉은, 그래서 정말 좋은 게 이거, 이, 이거기 때문에 메카닉을 자주 합니다. 자, 로봇으로 변신해서 한 번씩 이렇게, 아, 그냥 이거 치유할게요. 그냥이 더 빠르고 좋으니까. 자, 약간의 웃음소리가 있죠? 하지만 양해 좀 부탁드려요. 방송에 원래 이런 잡음이 나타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찍으면 안 되는 건데 오류가 살짝 있었습니다.
어, 제가 편집할 만큼의 그런 방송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laughs> 오, 아기 베어먹기 이렇게 잡아주면서 팔 레벨. 제가 이런 애들을 잡으면서 벌써 십오 레벨 됐잖아요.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자, 여기부터 이제 광산 안에 들어간 것 같죠? 순찰로 못 잡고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상당히 아프죠? 요, 여기부턴. 자, 큰 바위 베어먹기부터 잡아주고. 자, 한 타고. 자, 이제, 이제 위로 한번 가볼, 가볼까요? 위로. 자, 자, 천천히. 좋습니다. 아유, 천천히 잡아주시면서 가시는 거죠. 여기로 가는 것보다 여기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음, 여기는 방어 시스템 연구소. 자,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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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아이쿠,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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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 어떻게 왔는데, 내가. 아, 안 돼. 자, 괜찮습니다. 음, 음, 여기까지 오고. 자, 갑니다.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냥 안전지역에서 해야겠는데? 이렇게 된 이상 안전지역에서만 해야겠네요. 전혀 올라가지 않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서 계속 사냥을 해도 뭐 그렇게 오르지 않네. 근데 요, 야, 레지스탕스, 레지스탕스. 여기 정말, 이 노래 정말 제가 듣고 싶긴 했는데, 왜냐면 이 레지스탕스 노래가 되게 오랜만 아닙니까? 진짜 솔직히 레지스탕스 메카닉은 진짜 오랜만이에요. 메이플 스토리에서 지금 잠겼기 때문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캐릭터인데 드디어 나왔네요. 이런 메카닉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거 더 좋습니다. 막, 막 블랙 메이, 메이지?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게 안 나오고 딱 메카닉이 나오니까 전 좋습니다. 메카닉이. 자, 하나씩. Backstep, 아, backstep shot이 안 되네. Backstep shot인가? Backstep shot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이렇게 할까?
오케이. 아, 이, 이거 맞다. 이 백스테이션. 아, 하나씩 잡아주고. 아이쿠, 이러면 안 돼. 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자. 예, 와. 올라가서 잡자고. 친구들 잡고. 자, 점프. 나이스. 자, 올라가고. 눌러. 아이, 아이, 그게 아니야. 아이. 아, 아, 자꾸 왜, 아, 여기서 고난하면 안 된다니까, 진짜. 아, 좋았어. 드디어 통과했죠? 자, 빨리빨리. 가로등길. 자, 거의 다 도착했어요. 가로등. 가로등이 보인다는 건 곧 다 왔다는 거죠. 아기바위 베어먹기. 상당히 애들만 잡아도 경험치는 충분히 축적 올릴 텐데, 자, 그래도 큰 바위 먹기가 훨씬 더 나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정면 승부는 정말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체력이 너무 딸리는 메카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싸워야 됩니다, 진짜. 자, 정말 댐지가 세면, 아, 데, 정말 레벨이 높으시면 그냥 싸우면 되는데, 아까 보셨죠? 그런 애처럼. 근데 높지 않으시면 안 싸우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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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하나씩. 스턴이 걸리네요. 좋아요, 스턴. 좋습니다. 아, 오케이. 자, 어, 그치. <coughs> 아이고, 포션을 다 썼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위 먹기. 자, 큰 바위 베어 먹기도 이제 그냥 쉽네요, 잡기. 레벨이 높아지니까 뭐 체력이 없을 뿐 뭐 다 잡을 수 있, 잡기 쉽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하나씩 먹어주면서. 제가 이 카이저로는 <clears throat> 체력 물약이든 음, 마나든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카이저를 저는 물약 쪽에서 선호하거든요. 근데 이게 카이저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사거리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아니, 원거리, 원거리, 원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카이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착했네요.
자, 다시 여기 도착했는데 과연 이번에도 아까처럼 떨어질까요? 안 떨어지길 바라는데 저는. 자, 안전제일부터 잡아주고. 자, 어, 일단은 스킬 포인트가 있네요. 스킬 포인트를 찍고 일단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이게 용량이 되, 되게 거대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종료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저는 나중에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끌 거야. 어, 나와, 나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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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안녕. 아, 잡음이 상당히 많았는데, 자, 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